네, 반갑습니다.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자, 이번 테마 이십육 주제 구한말 일제 침략 및 저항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이번 테마까지 배우면 이제 개항기 파트에서 다룰 수 있는 기본적인 정치사 또는 경제사 관련된 그런 테마는 이제 다 배우셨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개항기 파트는 다음 주제 다룰 파트를 끝으로 끝낼 거고요. 그래서 이번 테마의 경우에는 이제 대한제국이 막을 내리고 어떻게 일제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이제 한 약 삼십육 년 동안 일제 지배를 받는 일제강점기까지 이어지는지 그거에 대한 흐름을 좀 배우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안타까운 역사가 시작되기 직전에 이제 과정을 좀 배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시기는 그래가지고 여기 러일전쟁 관련된 천구백사 년부터 일제강점기가 시작된 천구백십 년까지 역사를 다룰 겁니다. 출제 비중은 생각보다 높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여기 있는 흐름 파트에 대한 내용 비중도가 절대 나쁘지 않고 이따 다룰 이 신민회 출제 비중도 꽤 괜찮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출제 빈도가 높으면은 그렇게 버리면 안 되는 파트를 할 수 있겠고, 일단은 러일 전쟁부터 한일 병합조약 그리고 뭐 일제강점기 시작까지의 흐름 및 조약 파악이 어떻게 보면 이십사 강 때 다뤘었던 개항기 전기의 조약보다 훨씬 좀 어려워요. 그치만 다른 유형들의 경우에는 키워드가 상당히 고정적이고 어차피 나올 게 또 나오기 때문에 솔직히 앞서 했었던 이십오 강보다는 제가 이것만 파세요 라는 걸 훨씬 명확하게 제시드릴 수 있어가지고 상대적으로 이해만 제대로 하면은 그래도 할만하다 싶은 게 이 주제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파트는 러일 전쟁부터 정미칠조약 체결의 흐름 파악 및 관련 조약 사례를 파악할 필요가 있고요. 개항기 의병 및 애국계몽 운동 단체의 특징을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신민회랑 보안회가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화폐독립 사업이랑 국채보상운동의 배경, 특징, 영향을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개항기 의병, 신민회, 화폐독립 사업 및 국채보상운동의 특징을 기본적으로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러일 전쟁부터 정미칠조약까지의 관련 흐름을 이해하시는 게 조금 더 어렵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테마 강의 시작하면은 일단은 이 주제는 앞서랑 달리 러일 전쟁부터 시작합니다. 일단 이 러일 전쟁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 제가 지난 강의 때 러일 전쟁 관련된 내용을 살짝 언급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러일 전쟁은 앞서 동학농민운동, 그러니까 일 차 동학농민운동이 종결된 직후에 청나라랑 일본이 조선에 대한 그런 지배권, 영향력을 놓고 대립했다면 이거는 대한제국에 대한 지배권을 두고서 러시아와 일본이 대립하게 된 사건이거든요. 이걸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은 천구백삼 년쯤에 용암포 사건이라 해가지고 이 러시아가 거의 한반도 거의 끝자락 근처에 위치한 압록강 인근? 그런 근처에 있는 이 용암포라는 곳을 강제로 점령해요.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야, 너네 러시아 뭐 하는 거야? 아니 우리도 지금 뭐 땅덩어리 좀 필요해서 좀 그 강제 좀 먹을 수도 있지. 왜 불만이세요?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당시에 일본 입장에서는 아, 내가 저 대한제국까지 먹기 위해서는 결국은 당시에 저 청나라보다 사실상 더 영향력이 센 러시아를 이기지 못하면은 결국은 못하겠구나. 계속 간섭하겠구나. 그래서 쟤를 어떻게든 이겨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결국 러시아에게 선빵을 때려가지고 러일 전쟁이 시작됐어요. 이 러일 전쟁 당시에는 일본이 좀 어떤 걸 썼냐면은 되게 얘네가 머리를 잘 쓰는 게 일단은 한일 의정서라는 걸 체결하고 제일 차 한일 협약을 체결해가지고 국내, 그러니까 이 대한제국에 대한 영향력을 진짜 많이 확보하는데, 자, 이 한일 의정서의 경우에는 당시 러시아로부터 우리 조선을 내가 보호해주기 위한 명분 하에서 싸운다는 헛소리를 해요, 얘네들이. 그래서 내가 어쨌든 니네 위해서 대신 싸워주는 거니까 군사적 요충지가 좀 필요할 것 같아. 그거 우리가 좀 쓸게 하면서 우리나라 땅덩어리에서 좀 싸움에 유리한 군사적 요충지를 확보하는 조건에서 계속 우리나라에 대한 간섭을 좀 했었어요. 자, 그 다음으로 제일 차 한일협약도 체결하는데 이거는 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제일 차 한일협약은 외교고문으로 스티븐스를 파견하고요. 재정고문으로, 그러니까 재정, 재정고문으로 메가타란 인물을 파견하거든요. 근데 이 메가타가 오늘 강의 때 다룰 화폐정리 사업이랑 관련된 인물로서 정말 잘 나오기 때문에 아마 스티븐스보단 여러분들 이 메가타를 중심으로 좀 암기를 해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일 차 한일협약 관련된 인물로 얘가 되게 중요하고요. 특히 이때 당시에 독도를 시마네 현에 불법으로 편입하면서 우리나라 영토도 빼앗았어요. 근데 얘네가 진짜 머리 좋은 게 어차피 대한제국에 대한 지배권을 확보해야 되니까 그러면 얘네 처리하더라도 이제 또 서양 국가 간섭하면 어떡하지? 아, 쟤네 또 이제 들어오면 나 뭐 맨날 맞짱만 뜰 수도 없고 귀찮아 죽겠는데 라는 생각을 가지니까 얘네가 머리를 딱 잘 쓰는 거예요. 아, 어차피 쟤네들도 다른 국가 먹을 건데 그러면 쟤네 다른 국가들 먹을 테니까 나는 저 대한제국 조선을 먹는 거에서 어떻게든 상호 인정만 받으면 되는 거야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 일본이 어떤 생각을 썼냐면은 미국과는 가스라 태프트 밀약을 맺어가지고 이 미국이 필리핀을 먹는 거, 일본이 조선을 먹는 거 서로 묵인해주자. 그리고 제이 차 영일동맹 맺어가지고 영국이 인도를 먹는 거, 일본이 조선, 대한제국을 먹는 거 묵인해주자 라는 지네끼리 일종의 합의를 지네 멋대로 하는 거예요. 우리 입장에선 왜 니네가 하고 있어요? 할 수 있지만 어쨌든 간에 또 외국 군대, 그 당시 강력했던 미국과 영국에 대한 간섭 가능성을 아예 배제시켜버려가지고 이 러일 전쟁을 하는 상황 속에서 머리를 진짜 잘 쓴 거예요. 그 결과 일본은 이렇게 머리를 정말 잘 써가지고 결과적으로 러일 전쟁에서 이겼어요. 그러니까 당시 일본이 진짜 많이 성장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우리나라 입장에서 되게 화가 나는 건 맞지만 그거랑 별개로 당시에 일본이 머리를 진짜 잘 쓴 것 자체는 인정해 줄 수밖에 없어요. 분하지만 잘 써야죠. 뭐 어떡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 일본은 포츠머스 조약이라는 체결했거든요. 이게 배상금도 지불하는데 이게 진짜 어떤 게 제일 중요한 거냐면 이 포츠머스 조약을 체결하게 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 전쟁에서 이겼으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이제 대한제국에 대한 이제 많은 간섭을 할 거예요. 뭐 정치적인 간섭도 하고 군사적인 간섭도 하고 뭐 경제적인 간섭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온갖 간섭을 할 건데 러시아가 이거에 대해서 관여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쉽게 말하면은 이 일본이 우리나라에 대한 이런 정치, 군사, 견제 이런 온갖 간섭 뭘 하고 자빠지던 간에 러시아는 이제 신경 쓰지 않겠다, 간섭 안 하겠다 라는 걸 아예 못 박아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 입장에서는 이제 됐다! 이제 날 건들 사람 없어! 가자! 하면서 이 러일 전쟁 승리 이후에 대한제국에 대한 이제 지배권을 본격적으로 강화하기 위해 가지고 제이 차 한일협약, 다른 말로 하면은 을사늑약을 체결합니다. 이 역사 공부하신 분들은 이거 조금 더 들어봤을 텐데 이 을사늑약의 경우에는 이 일본의 승인을 거치지 않고는 국제적인 성격을 가지는 조약 같은 거를 다른 국가랑 체결하지 않겠다는 걸 규정해버려요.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은 예를 들어서 저 일본이 우리나라 괴롭혀요 살려주세요 라는 그런 조약 같은 거를 뭐 예를 들어서 미국이랑 영국이랑 이런 거 협의했다 치더라도 또 맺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일본이 이걸 아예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 니네 이런 거 체결하기 전에 나한테 승인받아 해버리면은 오, 니네 미국 형한테 이거 도와달라고 하려 했었어? 안 되지.
이 사전에 이런 간섭을 아예 못 박아버리니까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제 일본의 승인 없이는 이런 조약 같은 거를 아예 맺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외교의 권리에 대한 게 사실상 일본의 간섭에 의한 제재를 받기 때문에 외교권이 박탈된 거예요. 그리고 통감부란 그런 통치기구 같은 거 설치해가지고 니네 앞으로 정치할 때 여기 통감부 관련된 인물들 내가 보낼 거니까 여기에 간섭 받아 하면서 이제 본격적인 대한제국에 대한 지배를 강화하기 위한 준비를 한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 통감부를 설치하면서 초대 통감으로 이토 히로부미가 부임하게 되었죠. 그래서 이 을사늑약에 대해서 되게 국내에서 반발이 많이 나왔어요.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겠지만요. 그래서 일단 이 민요한이라는 인물은 억울해가지고 자결했고요. 이 이재명이라는 인물은 명동성당에서 당시 을사오적, 그러니까 이 을사늑약의 체결에 가담한 진짜 나쁜 친일파, 그러니까 이때부터 친일파는 진짜 나쁜 놈들이에요. 그래서 이 친일파 중 대표 인물인 이완용을 명동성당에서 습격했어요. 이거 한 천구백구 년쯤이고요. 그리고 이 나철 오기호 등은 자신이라는 을사오적 암살단을 조직했어요. 그러니까 와, 우리나라 팔아먹고 저놈들은 다 죽여버리겠다 라는 입장을 보인 거예요. 그리고 이 을사늑약 체결 반발해서 을사의병도 일어났었는데 대표 인물로는 이런 인물들이 있습니다. 의병 유형은 여기까지 다 다루고 한 번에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장지연이라는 인물은 황성신문에 시랴 방성대곡이란 걸 게재해가지고 매일 밤마다 목성 터지도록 운다. 그러니까 매일 밤마다 진짜 목 터지도록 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개망했구나. <laughs> 이런 관련된 글을 썼다 보시면 돼요. 물론 이 인물 나중에 친일파되긴 하는데 뭐 이때 당시에는 어쨌든 간에 을사늑약에 대해서 반발했었고, 솔직히 제가 지금 설명 쫙쫙 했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얘예요. 헤이그 특사 파견. 여러분들이 여기서 제일 중요하게 외울 거는 이 헤이그 특사 파견인데, 이준, 이위종, 이상설님들을, 이런 인물들을 네덜란드 만국 평화회의에 파견해가지고, 당시에 만국 평화회의니까 뭐 지금으로 치면 뭐 지 이십 이런 것처럼, 아 물론 성격은 아예 다른 회의긴 한데, 그러니까 뭐 국제적으로 막 모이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뭐 에펙이라든지 뭐 아니면 지 이십이라든지, 뭐 아직 현대사 안 배워가지고 이런 용어가 낯설 수도 있는데 지금 국제적으로 되게 회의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거랑 관련된 비슷한 회의인 건데, 어쨌든 간에 세계 각국의 정상들이라든지 뭐 그런 국가의 대표 인물들이 모이는 장소다 보니까 이 회의에 가가지고 을사늑약의 부당성 알리라고 고종이 몰래 얘네들을 파견해요. 그래서 어찌저찌 겨우 이런 걸 전달하려고 노력했었지만 실질적으로 효력은 없었어요. 아쉽게도. 그렇지만 이 을사늑약에 대한 체결 반대를 알리기 위해서 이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 노력은 정말 존경할 만하죠. 특히 이 이상설님을 좀 외우셔야 되고, 아무튼 간에 그럼 일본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야 멋있어 박수 줄 리가 없죠. 니네 뭐 하는 거야? 바로 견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 헤이그 특사 파견을 계기로 와 우리 고종씨 이런 뒤통수를 준비하고 있었어? 어휴 안 되죠 그러면. 면서 고종을 강제로 퇴위시켜요. 그리고 정미칠조약이란 새로운 조약 맺으면서 그 이후에 대한제국의 군대를 강제로 해산시켜요. 그래서 일단 먼저 왕 갈아엎은 다음에 새로운 조약을 체결해가지고 이 통감부의 내정 간섭을 조금 더 강화하고 일종의 관리들도 보내가지고 그 관리들에게 조금 더 정치적 간섭을 강화하는 일종의 차관 정치를 실시해요. 그래서 조금 더 정치적인 간섭을, 와 우리가 좀 많이 부족했구나, 니네 조금 더 간섭 심하게 해야겠다 라는 계기를 가져온 게 정미칠조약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조약 원문이 나올 때 통감부를 설치했다는 맥락이 나오는 건지, 그러니까 그냥 통감부 하나를 두겠습니다, 아니면 통감부의 지배를 강화하고 통감부로부터 뭔가 승인을 받아라, 이런 본격적인 강화 내용이 나오는지 원문이 다르기 때문에 을사늑약이랑 정미칠조약 원문 정확하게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런 대한제국의 군대 강제 해산에 정말 반발해가지고 또 정미의병이라는 새로운 의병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는 그냥 간단하게 다루면은 장인환, 전명운 등은 친일파 미국인인 스티븐스를 샌프란시스코에서 저격했습니다. 이건 제가 나중에 일제강점기 파트에서 국외독립운동 파트 다시 한번 다룰 건데, 장인환, 전명운님의 의거는 어쨌든 간에 그 일제강점기 직전에 발생했다. 그것만 참고해 두시고요. 나중에 이제 기유각서라는 걸 체결해가지고 천구백구 년에, 이게 좀 최근에 좀 나오는데 천구백구 년에 기유각서를 체결해가지고 대한제국의 사법권을 강탈해요. 그 외에 나중에 이제 경찰권도 박탈하고 그런 상황에 반발해가지고 이제 일제강점기 시작하기 직전에 안중근 선생님께서 이 하얼빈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했어요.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가 멸망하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진짜 침략의 원흉은 이토 히로부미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서 하얼빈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해서 성공하는 그런 의거 활동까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한일 병합 조약을 체결하게 되면서 우리나라 통치권을 일본에게 완전히 빼앗기게 되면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통치권을 일본에게 완전 넘겨주게 되면서 약 삼십육 년 동안 일본의 지배를 받는 일제강점기가 안타깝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흐름이 이렇고, 잠시 의병 관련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의병 관련된 내용은 솔직히 그렇게까지 정리하기 별로 없는데, 일단 을미의병은 제가 지난 강의 때 다뤘었는데 단발령이랑 을미사변에 반발해가지고 이런 유인석이라던가 이소응 등 유생 출신의 인물들을 중심으로 일어난 의병이에요. 을미의병의 경우에는 고종의 준칙으로 인해서 그냥 해산되었습니다. 그래서 야야 내가 이거 뭐 처리할 거 처리할 테니까 그만해, 물러가 해가지고 오케이, 왕님께서 그러신다면 따라야죠 하면서 금방 해산했습니다. 다음으로 을사의병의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을사늑약의 체결 반발해가지고 발생한 의병인데, 재미있는 게 이런 민종식이라던가 최익현 등의 유생들이 나서기도 했었지만 이때 당시에는 신돌석, 이게 이 석자가 또 돌석자거든요. 그래서 신돌돌이 이렇게 유명한 인물인데 이 최초의 평민 의병장도 등장할 정도로 이제 의병 활동이 조금 더 확장이 되었어요. 그래서 특히 이 을사의병의 대표 인물인 최익현은 전북 태인에서 을사의병 일으켰었지만 나중에 결국 유배돼가지고 쓰시마 섬에서 순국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미의병의 경우에는 아까 말했듯이 고종의 강제퇴임 및 군대 해산에 반발해가지고 해산된 군인이 일부 합류할 정도로 조금 더 정규적인 의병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의병 자체가 말 그대로 의병이기 때문에 정규 군대가 사실 들어갈 일이 거의 없어요. 아까 말했듯이 얘네도 유생이에요. 얘네도 유생 아니면 평민 의병장인데 얘네가 싸워봐야 이게 정규 군대가 아닌데 얼마나 잘 싸우겠어요. 근데 정미의병의 경우에는 실제로 해산된 군이 일부 합류할 정도로 조금 더 규모가 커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표 인물로는 총대장인 이인영과 군사장인 허위가 있고요. 맥켄지는 정확하게 말하면 의병은 아니에요. 의병은 아닌데 영국인 출신의 기자예요. 그러니까 이 인물이 기자여가지고 당시에 정미의병의 사진을 취재했다. 이것만 그냥 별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정미의병은 해산된 군인이 일부 합류해가지고 당시 십삼 도라 해가지고 기존의 팔 도가 십삼 도로 확장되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개항기 때는 이 우리나라 팔 도가 십삼 도로 확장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십삼 도 창의군을 결성해가지고 일본군이랑 대치하기 위해서 서울진공작전이라는 그런 군사작전을 추진하기도 했었습니다. 특히 이 정미의병은 국제법상 우리나라 지키기 위해서 싸운 거니까 국제법상 싸우게 해주세요라는 그런 교전단체로서의 승인을 요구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의병류의 경우에는 왜 발생했냐, 그리고 누가 대표로 이 의병을 주도했냐, 그 두 가지를 중심으로 외워두시면 됩니다. 참고로 여기 적어놓은 이 연도는 설립 시기를 기준한 거기 때문에 을사의병도 한 천구백육 년까지 정도까지 활동했었고 정미의병도 천구백팔 년쯤까지 활동했었는데 그냥 설립 시기 정도만 암기해도 문제 푸는데 무리는 없으니까 참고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일단 애국계몽 운동 먼저 다루겠습니다. 자, 이 애국계몽 운동이란 거는 실제로 나라를 이렇게 좀 지키기 위해, 그러니까 나라를 부흥시키기 위해서 이 당시에 그런 사회진화론에 입각해가지고 나라를 부흥하기 위한 그런 정치 아니면 교육 이런 것 등 일종의 민중들을 계몽해가지고 나라를 지킬 필요가 있겠다라는 그런 일련의 개혁 운동 같은 거를 이렇게 좀 주도한 단체? 아니면 나라를 지키기 위한 활동 같은 거 하는 단체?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 보안회부터 먼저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 애국계몽 운동은 솔직히 단체를 이 보안회랑 신민회만 제대로 외워도 문제 푸는데 거의 무리가 없어요. 솔직히 이 헌정연구회랑 대한자강회는 지금까지 시험 심화편 개편 이후에 나온 적이 단 한 번도 없고요. 신민회가 솔직히 제일 잘 나오고 그 다음이 보안회예요. 보안회는 뭐냐면 일제 황무지 개간권 요구를 저지한 단체입니다. 그래서 별거 없어요. 그래서 이 황무지 별로 필요 없는 땅 그냥 우리한테 주면 안 돼? 라는 요구가 있어가지고 아무리 필요 없는 땅이어도 그걸 일본한테 왜 줘? 안 돼! 라는 그런 저항운동 한 단체가 보안회고요. 헌정연구회는 약간 독립협회랑 살짝 비슷한 활동 같은 걸 주도했다 할 수 있겠는데 의회 설립을 통해서 입헌 정치체제를 수립하려 했었다. 그 정도만 암기하시면 돼요. 대한자강의 경우에는 고종의 강제퇴위 반대 운동을 전개했었고요. 월부라는 맨날 그 달마다 발행하는 신문을 통해 가지고 민중의 계몽을 주장했다는 그런 활동 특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민회의 경우에는 안창호, 양기탁, 이승훈 등이 조직한 대표적인 애국계몽 운동 단체인데 얘가 사실상 규모도 제일 크고 활동도 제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신민회는 이렇게 이응이 들어간 인물들이 좀 많이 활동했었다. 그렇게 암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약간 민족의 교육을 위해 가지고 대성학교라던가 오산학교를 설립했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 키워드는 각 인물 유형의 핵심 키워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별도 좀 암기를 해두시고, 특히 독립군 양성을 위해 가지고 서간도 지역에 신흥강습소라는 그런 학교를 설립해요. 그러니까 신흥강습소가 나중에 신흥무관학교가 되는데 이건 서간도 지역에 위치한 그런 독립군 양성을 위한 학교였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제가 한 이십구 강 때쯤에 국외 독립운동 관련된 내용을 다룰 건데 그거 관련된 키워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몽서적 보급을 위한 태극서관 설립하고 그런 돈을 벌기 위해서 특히 이승훈이 약간 상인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이 자기 회사라는 걸 설립해가지고 도자기 팔고 막 그랬습니다. 근데 이 신민회는 나중에 일제강점기에 이르러가지고 백오인 사건이라 해가지고 나중에 조선 총독부란 게 생기는데 초대 총독인 데라우치 총독을 암살한다는 모함을 받아가지고 이걸 계기로 백오인 사건으로 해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저 빨간색 키워드 중심으로 좀 내용들을 암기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경제 침탈 사업인 화폐정리 사업이랑 국채보상운동이라는 경제구국운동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화폐정리 사업은 뭐냐면, 이게 제가 다음 강의 때 내용을 좀 알아야 좀 이해가 쉬운데, 이 개항기에는 새로운 화폐인 백동화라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일단 개항기에 썼던 화폐가 백동화구나 라는 것만 이해하세요. 그래서 이 백동화가 당시에 좀 문제점이 많았어요. 뭔가 여러 가지 경제적 혼란을 발생하는 그런 문제점이 있어가지고 당시 재정고문을 부임한 이 메가타라는 인물은 어 그러면 화폐를 아예 새로 발행하는 게 어떠냐라는, 이거 화폐를 좀 개혁해야겠다 싶은 화폐 정리 사업을 추진해요. 얘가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당시 국내에 발생하고 있는 그런 경제적인 문제를 통해 가지고 일본이 자연스럽게 경제 침탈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었는데, 당시에 백동화를 갑, 을, 병 삼 등급을 나눠가지고 제일은행권 화폐로 아예 바꿔버려요. 그러니까 애초에 우리나라 화폐를 제일은행권, 그러니까 일본의 화폐식으로 아예 바꿔버리게 이 대한제국의 재정을 아예 일본, 그러니까 일제에 예속시키게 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어요. 참고 이 정책을 탁지부에서 그 집행했었고요. 근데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 백동화를 갑을병 삼 등급 나눈다는데 화폐 품질이나 상태에 따라서 뭐 화폐 상태가 너무 안 좋아. 그럼 내가 한 백만 원 가지고 있는데 막 절반만 교환해줘요. 아니면 얘는 저 화폐 쓰레기만 가지고 있네. 그럼 그냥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만 화폐를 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화폐 정리 사업이 명목상으로는 화폐에 대한 개혁 같은 걸 다룬다고 하지만 이 화폐 상태에 따라 가지고 원래 제값보다 돈을 못 받으니까 못 받으니까 당연히 국내 상공인들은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당연히 일본식 화폐를 교환하니까 우리나라 재정이 일본에 예속되는 결과를 가져오고, 어쨌든 화폐를 새로 찍는 과정에서 돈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화폐를 새로 발행하는 건데 우리가 뭐 그냥 당연한 얘기지만 돈을 찍는 거에도 당연히 종이값 이런 거 들 거 아니에요. 못해도 뭐 잉크값도 들 수 있고 뭐 이런 것 등 여러 가지 문제점 인해 가지고 화폐를 만들기 위해서 돈을 써야 되니까, 야 니네 돈 없잖아, 돈 빌려줄게 하면서 일본이 돈을 빌려주게 되면서 막대한 빚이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이 화폐 정리 사업의 결과 우리나라 경제에 타격도 받는데 일본 경제에 예속되면서 동시에 돈도 빌리다 보니까 막대한 빚이 발생해가지고 이 사업 등을 이유로 우리나라에서 경제 구국 운동인 국채보상 운동이 발발하는 원인 중 하나가 얘였습니다. 그래서 일제로부터 막대한 차관을 도입하게 되면서 빚이 발생하게 되면서 실제 기출에서 만약 천삼백만 원 이런 맥락이 나오면은 국채보상 운동이 나와요. 그래서 얘는 좀 정확한 액수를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고, 아무튼 간에 서상돈, 김광재 등이 대구 지역에서 그런 모금 운동을 시작하면서 나라의 빚을 갚자는 운동을 주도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간 이 국채보상 운동의 경우에는 약간 서상돈이라든지 아니면 김광재라든지 이런 것처럼 약간 이름에 화폐 같은 것 같은 느낌이 든 인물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국채보상운동의 경우에는 국채보상기성회란 단체를 조직해가지고 당시에 뭐 개화 지식인, 여성, 유학생 등 그런 다양한 계층들이 참여해가지고 우리나라의 빚을 갚자는 그런 운동 같은 걸 주도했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현대사에서 배울 금모으기 운동이랑 얘가 살짝 성격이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 국채보상 운동은 특히 다양한 언론기관, 당연히 국가의 빚을 갚자는 건데 누가 반대하겠어요. 그래서 다양한 언론기관 지원. 그래서 제가 다음 강의 때 다룰 신문 파트의 대표적인 신문인 뭐 제국신문, 황성신문, 특히 대한매일신보의 지원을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국채보상운동은 대한매일신보의 지원을 받았다. 이게 제일 잘 나오고, 또 대한매일신보는 국채보상운동을 지원했다. 이게 짝꿍 키워드로 정말 같이 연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지만 이 국채보상운동은 결과적으로 통감부의 방해와 탄압으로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이 개항기 파트의 정치, 경제 관련된 내용은 이제 다 다뤘고, 이제 맞아 다음 강에서 뭐 개항기 뭐 사회라든지 문화 관련된 키워드를 한 번에 쫙 정리해드리면서 이제 개항기 파트에 대한 내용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